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여기는 북동초등학교입니다. 이 북동초등학교를 제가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북동초등학교는 신동엽의 러브하우스에서 수리를 했던 예, 그런 곳입니다. 아, 여기 운동장에 눈이 하얗게 쌓여 있는데요. 예, 지금 이, 어, 눈, 눈 하얗게 쌓인 데를 예, 아주 멋지게 차가 한 바퀴 돌고 있네요. 아, 이 북동 이 초등학교가 아, 아쉽게도 내년에 이제 철거가 됩니다. 이 철거가 되기 전에 제가 이 아, 학교를 여러분께 멋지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학교 이제 현황은 안에 들어가면 아마 이제 이 현황을, 전체적인 현황을 볼 수가 있겠죠. 아, 여기가 아, 북동초등학교 교문이고요. 이 다리를 넘어서 아, 이 학교로 들어올 수가 있죠. 여기 앞에는 아, 이렇게 개나리도 있고요. 아, 개나리가 아주 이쁘게 핍니다. 아, 이 북동초등학교를 아, 여러분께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북동초등학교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오늘 아, 이 북동초등학교를 아, 탐방할 에, 오늘 리포터들입니다. 리포터 여러분, 에, 오늘 이 폐교, 폐교, 이 폐교를 떠나서 폐교는 이미 됐고 철거되는 아, 학교를 오늘 소개해 드릴 아, 리포터분들이 오셨어요. 자, 리포터 여러분들이 아, 지금부터 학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리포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예, 예. 그럼 이 학교를 어, 소개를 해 드릴게요. 자, 여기 이, 이 학교 이 벽을 보세요. 벽이 뭘로 돼 있죠?
어, 거푸지?
아, 흙벽, 흙벽. 예. 흙벽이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판자가 돼 있잖아요. 이 학교가 굉장히 오래됐다는 이야기죠. 여기가 이게 어, 흙벽이 그대로 살아있는 예, 그런 학교입니다. 자, 그럼 이 학교를 어, 가서 어, 전체적으로 어, 어, 여기 있네요. 아, 폐교 안내문. 예, 폐교 안내문. 자, 리포터 우리 유경 리포터님, 예, 읽어주세요.
네. 네, 학교명 구 하동초등학교 북동분교, 소재지 정선군 화암면 북동리 일팔이.
네.
주요 연혁 천구백사십 년 이월 오일 화동보통소학교 북동간이학교 설립.
예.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일 북동국민학교로 교명 변경.
변경.
예.
예.
천구백구십 년 삼월 일일 화동초등학교 북동분교장 교명 변경.
예.
이천십 년 삼월 일일 폐교.
아, 이천십 년 삼월 일일에 폐교가 됐네요.
예.
야, 폐교 사유가 학생 수 감소, 화동초등학교로 통폐합됐대요. 아, 관리하는 곳은 어, 정선교육지청 아, 행정과 재정팀. 예, 강원특별자치도죠. 어, 그리고 어, 여기에 학생 수, 어, 출, 출신 학생 수라든가, 아, 졸업생 수죠. 아, 졸업생 수라든가 이런 부분은 아, 남아있지 않아요. 우리 안쪽으로 들어가서 아, 이 <laughs> 부분을 한번 면밀히 살펴볼게요. 자, 리포터분 안으로 들어가시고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아, 어, 여, 전부 까만 옷으로 오늘 통일하셨는데요. 아, 점입니다. 저만 이렇게 빨간 옷을 입었어요. 자, 그러면 열쇠로 잠겨 있어요.
예.
어. 자, 이제 어, 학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학교 안쪽에 들어오면 아, 여기가 신동엽의 러브하우스에서 어, 이 학교를 아, 수리를 했었어요. 아, 수리를 해서 아, 학생들이 아, 여기에 아, 교실, 다녔었죠.
이거 당구장인데?
아, 여기가 교실인데 어, 당구대를 놨어요. 당구대를 놨는데 당구대가 무거워서 아, 얘가 무너져 버렸네요. 어, 마을에서 어, 여기를 어, 사용을 했어요. 마을에서 여기를 사용을 했었고요. 어, 네, 커피도 있고 여기 마을에서 어, 당구대도 사용을 했고 그리고 아, 탁구대도 있어요. 여기에 탁구대도 있어서 아, 마을에서 아, 이 여기를 사용을 했었는데 아, 추억의 풍금이 있죠. 우리 아, 유경 리포터님 그리고 우리 아, 영미 리포터님이 아, 피아노를 아, 피아노 아니고 풍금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됩니다.
되는가요? 아, 진짜요?
자, 예, 예. 자, 추억의 추억의 피아노입니다. 예. 예, 피아노 풍금이 아, 지금 쳐지고 있고요. 아, 여기에서 그 어린이들이죠. 어, 어린이들의 제잘거림이 들리는 듯합니다. 아, 아, 우리 두 분 이야기를 좀 하시죠. 예, 풍금을 오랜만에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니, 초등학교 때 칠 때하고 느낌이 완전 다른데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아, 이 학교가 이천십 년도에 폐교가 됐다 그랬죠?
이천십 년도.
예, 폐교가 됐고, 이게 학교가 이제 내년에 철거를 합니다.
내년이면 이천이십오 년도.
아, 그렇죠.
예.
예, 철거를 아, 하게 됐어요.
아, 그러면 철거라는 게 폐교 개념입니까?
폐교는 학교가 문을 닫는 거고요. 철거는 집을 다 이걸 다 뜯어낸다는 얘기죠.
아,
이 자리가 뭐가 되는
예.
예.
건데요?
아, 여기가 이제 마을에서 어떤 어, 활용을 하시겠죠?
펜션?
아, 글쎄요. 아니, 철거가 되니까 없죠, 이제는 여기에. 아, 뭔가 이제 어, 다른 걸로 활용이 되리라고 봐요. 자, 이건 교육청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시에서 관리.
아리랑.
어, 이제 변, 이제 앞으로는 어, 철거가 되고 나면, 아, 그 다음에 마을에서 활용을 할 것 같아요. 여기서는 당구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 가보시면 학생들의 자취가 남아 있습니다. 자, 우리 유경 리포터님께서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 찍어줘요.
예.
땀나지 대박.
예. 아, <laughs> 땀이 나고 있어요. 예. 자, 그러면 아, 이쪽으로 가서 아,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아, 여기, 예, 교실이죠.
이거는 교실인가요?
예, 교실이었는데 지금은 어, 텅텅 비어 있죠. 예. 아, 여기 학생들이 아, 여기에서 아, 공부를 해서 지금은 아, 어, 많은 곳에서 아, 큰 역할들을 하고 있겠죠. 자, 이쪽으로 오면 아, 여기에 아, 학생들의 에, 발자취가 남아 있어요. 아, 여기를 보면 어, 국민, 어, 북동국민학교, 어, 김수근, 아, 교육감님이 김수근님이셨군요.
와, 뭐 완전 뭐 이게 막.
표창 분야 교육의 사회화. 이 학교는 천구백칠십일 학년도 장학시책 구현에 있어 남다른 창의력을 발휘하여 건실한 교육 풍토 조성에 절, 아, 질, 전력, 진력, 진력, 진력하였으며, 어, 특히 두서 분야에서 교육 현장 개선에 그 실적이 뚜렷하여 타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에 표창함.
전력. 진, 진력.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칠일.
오래됐다.
예, 아.
우리 태어난 연도요.
우리 두 살 때네.
그리고 여기에 상장이 있어요.
어?
우리 두 살 때 칠십이 년.
어, 상장, 가작, 북동초등학교 육
왜? 한 살 때, 한 살 때.
니 칠십일 년도에 태어났잖아.
학년 장태식.
그러니까 한 살 때지.
오, 북동초등학교 장태식.
왜?
상장은 칠십이 년도.
어, 생활과학 작품명 잘 열리는 도장 뚜껑.
음.
오, 도장 뚜껑을 어, 어떻게 했죠?
아니, 나는 있잖아.
제십팔 회 강원도 학생과학 발명품 경진대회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
나는 개인적으로 이쪽 지금 얹어서 난 살 있는 거야.
오, 예. 예. 어, 발명품을 했군요.
어? 자기는 어때?
자, 그리고 옆에는 어, 어, 또 장태식이네요.
생각해봐.
상장, 생활과학 금상. 오, 이 학생은 제십팔 회 학생과학 발명품 경진대회에서 두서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에 상장을 줌.
어, 어.
예, 예, 예. 아, 예, 예.
오.
그리고, 예, 여기는, 아, 천사들의 합창. 오, 여기 태극기 있어요.
환경미화.
어휴, 어이구.
와, 태극기도 있고, 여기에, 아, 천사들의 합창해서, 예, 그림이 있네요.
옛날에 환경미화할 때. 이거 환경미화.
그리고 이쪽으로 와볼까요? 그리고 여기에 일반 현황은 없어요. 배추 그림도 있고요. 예, 닭, 박창용, 예, 박창용, 박신용, 예, 그리고 북동분교 행, 행사 활동해서, 예, 과학 선도학교 통합 수업, 아, 아침 줄넘기, 아침 독서, 밭 가꾸기, 꽃 심기.
환경미화. 오늘 내 거다. 그래, 언니 그 해라. 나 이제 술 체납 이라는 거나 제일 싫어하는 거나. 예. 응. 예.
예, 그리고 여기 주변에, 아, 그 관광, 관광지죠. 관광지, 아름다운 관광지가 있고요. 정암사 수만옥 탑도 있네요. 자, 이렇게, 아, 학교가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어, 여기에 지금 그 총 학생 수, 졸업생 수가 나와 있지 않네요. 졸업생 수는 어, 어디에 가서 찾을 수 있을지 이 마을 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봐야 되겠죠.
뭐 없을란 것 같다, 졸업생.
아, 이렇게 제가 학교를 둘러보고 있는데, 어, 지금 이 학교의 벽은 흑벽이에요.
음.
아, 흑벽으로 되어 있고요. 아, 창문도, 아, 지금 좀 뭐 깨져서, 아, 사용을 하지 않다 보니까 깨져 있는 부분도 있고요.
다 무너지네.
아, 신동엽의 러브하우스에서 이 학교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 이 천정을 아주, 어, 이렇게 리폼을 했네요. 아, 인테리어를 해서 아주 이쁘게 꾸며놨고요. 아, 스탠드 글라스인가요?
너무 왔다 갔네.
예, 이렇게 멋지게 스탠드 글라스로 해놨습니다. 아, 학교가 지금 이 칸수가 세 칸이었네요. 아, 세 칸이었고, 어, 이 학교는 글쎄요.
한 반당이 몇 명이었을까요?
아마 여기는 아, 일 학년, 이 학년, 육 학년까지는 다 있어도 어, 뭐 일 학년, 이 학년 이렇게 합친다든가 통합해서 아마 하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해요.
저학년, 고학년 이런 식으로.
아, 예, 예, 그렇죠. 어, 그렇게 됐을 수도 있고, 어, 여기가 당구대가 너무 무거워서 주저앉아 버렸어요.
이거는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아, 주저앉았어요.
폐교가 이런 거구나.
아, 폐교는 어, 학교를 이제 더 이상 운영하지 않는 게 폐교고, 어, 얘는 철거.
아, 아 맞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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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철거.
폐교가 아니랬지.
이제 철거가 되죠.
러브, 러브하우스 생겼다고 위에 이게 천장을 보니까 표가 나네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이병력 그때 러브하우스 있다는 게.
예, 예. 아, 이렇게 이제 했다가 여기는 이제 폐교가 됩니다.
예. 유리 아크, 유리 아크릴도 해놨네.
아, 아, 어, 혹시 어, 여기 이 어, 학교를 보시면서 이 학교 현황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요.
유리 아크릴.
혹시 학교 어, 해, 현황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달아주시고 어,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여기는 어, 벽이 어, 흙벽이에요. 이렇게 흙벽이고요. 흙벽으로 되어 있고 아, 여기가 널빤지로 예, 이렇게 아, 되어 있습니다.
또 이거 바로 닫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이 학교는 이제 철거가 됩니다. 자, 추억 속으로, 우리의 역사 속 내지는 추억 속으로 영원히 사라질 이 학교를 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북동 국민학교, 네, 북동초등학교에서 아, 학교를 다니셨던 분들은 아, 아쉽지만 이제 철거가 되고 나면 이 학교는 영원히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자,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추억 속에 이 학교들이 아마 있겠죠. 그런 학교들을 어, 회상하시면서 어, 여러분들의 즐겁고 행복한 날들이 계속 되시길 아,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